사일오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연수구을 선거구는 인천의 최대 격전지로 손꼽히고 있는데요. 세 명의 후보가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이곳 선거구에서는 선거를 하루 앞둔 시점에서 치열한 선거 유세전이 펼쳐졌습니다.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정일영 후보는 송도 번화가에서 집중 선거 유세를 펼쳤습니다. 정 후보는 자신이 집권 여당의 후보임을 강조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사태 극복을 위해 여당 후보에 힘을 보태줄 걸 호소했습니다.
힘을 모아 주십시오. 표를 모아 주십시오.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이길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승리할 수 있습니다.
미래통합당 민경욱 후보는 선거 유세 차량에 올랐습니다. 민 후보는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선 시민들의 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. 민 후보는 송도 이곳저곳을 돌며 시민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지난 사 년간의 활동을 소개했습니다.
내일이 아, 바로 총선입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왔던 공약 얼마나 제가 실천을 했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신다면 저에게 믿음을 가질 수 있으실 것입니다.
정의당 이정미 후보는 동춘동에서 심상정 당대표와 함께 선거 운동을 펼쳤습니다. 시민들과 인사를 나누며 정의당만의 새 정치를 약속했습니다. 거대 양당의 견제를 위해선 정의당의 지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
인천에서 최초의 여성 국회의원, 그리고 제대로 된 야당의 목소리를 내고 국회에서 대변하지 못했던 사람들의 목소리가 될 수 있도록.
연수구을 선거구는 인천에서 최대 격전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. 민주당의 정일영 후보와 재선에 도전하는 미래통합당 민경욱, 정의당 이정미 이 세 후보가 양보 없는 대결을 펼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. 유권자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선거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NIB뉴스 원태규입니다.